외부 평가 모두 상승세입니다. 네, 그럼 채용 공고 등록하겠습니다. 괜찮은 사람이 오면 좋겠네요. 네, <laughs> 성실한 분이 오시면 좋겠네요. 마무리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바로 채용 공고 게재하겠습니다. 다른 지시사항은 없으신가요?
조디악 나이츠의 전갈 피오네 로웰이 참전하겠습니다. 기...
<laughs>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겠습니다. 관리부의 능력을 믿어주세요. <laughs> 성실한 분이 오시면 좋겠네요. 마무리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겠습니다. 관리부의 능력을 믿어주세요. 네. 예, 바로 채용 공고 게재하겠습니다. 다른 지시사항은 없으신가요? 예. 네, 관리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좋은 결과를 기대해주세요. <laughs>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겠습니다. 관리부의 능력을 믿어주세요. 예, 바로 채용 공고 게재하겠습니다. 다른 지시사항은 없으신가요? 금일 오후엔 지원... 네, 관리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좋은 결과를 기대해주세요. <laughs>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겠습니다. 관리부의 능력을 믿어주세요. <laughs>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겠습니다. 관리부의 능력을 믿어주세요.
예, 바로 채용 공고 게재하겠습니다. 다른 지시사항은 없으신가요? 금일 오후엔 지원자... 네, 그럼 채용 공고 등록하겠습니다. 괜찮은 사람이 오면 좋겠네요. <laughs> 성실한 분이 오시면 좋겠네요. 마무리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겠습니다. 관리부의 능력을 믿어주세요. <laughs>
프리디엔 기관장 엘리자베스 펜드래건이랍니다. 귀하께서 이 회사의 대표시군요.
우수한 인재를 발굴하겠습니다. 관리부의 능력을 믿어주세요. 네, 그럼 채용 공고 등록하겠습니다. 괜찮은 사람이 오면 좋겠네요. 금일 <laughs> 성실한 분이 오시면 좋겠네요. 마무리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채용 공고 등록하겠습니다. 괜찮은 사람이 오면 좋겠네요. 예, 바로 채용 공고 게재하겠습니다. 다른 지시사항은 없으신가요?
네, <laughs> 성실한 분이 오시면 좋겠네요. 마무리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겠습니다. 관리부의 능력을 믿어주세요. 네. 예. 네. 관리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좋은 결과를 기대해주세요.